안녕하세요, 냉맛평입니다. 냉정하게 뽑은 후쿠오카 맛집 10곳 말씀드려보겠다 생각했습니다. 후쿠오카 맛집 찾아줘서 고맙다 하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5위 우동 비오리. 로폰마츠 가면 꼭 가야 할 곳. 우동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주 맛있다 생각한 곳. 다른 거 안 먹어봤지만 아보카도 우동 진짜 맛있습니다. 점수는 8점입니다. 4위 로폰폰. 후쿠오카 가면 꼭 가야 할 곳 로폰마츠. 로폰마츠 가면 꼭 가야 할 곳 로폰폰이라는 공식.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 곳이라 더 좋아합니다. 점수는 9점입니다. 3위 다루마. 발꾸룩내 라멘 원조. 냄새 난다고 절대 안 먹지 말고 꼭 먹어야 할 곳. 후쿠오카 다시 가도 무조건 갈 곳. 다루마는 진짜 와. 점수는 9점입니다. 2위 멘야 카네토라. 자극적 츠케멘 끝판왕. 현지인들도 웨이팅해서 먹는 곳. 자극적인데 단편적으로 자극적이지 않은 맛있는 맛. 라멘 매니아라면 꼭 가야 됩니다. 점수는 10점입니다. 대망의 1위 사케 이치방. 일본 술집의 전형을 느낄 수 있는 곳. 할머니 세 분이 서빙하는 이색적인 분위기도 있는 곳. 일본 문화에 풍덩하고 빠져서 한잔할 수 있는 곳이라 더욱이 추천드립니다. 점수는 10점입니다. 아, 후쿠오카 정말 가고 싶네요.